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저는 순창 사람입니다. 임현식이고요.
저 넓은 들판에 파랗게 새봄이 왔어요.
예.
가로등 그늘 밑에도 새봄이 왔어요.
감초 연기 <laughs> 글쎄요. 하여튼 뭐 최선을 다해서 연기하죠. 그래도 작품에서는 주인공도 주인공이지만 이 조연공도 대단한 겁니다.
구렁이 담 넘어가는데 기와장 깨지는 소리 하지 말고 내 말 잘 들어봐.
마음에서 우러나는 연기, 예, 그게 가장 이제 진솔한 연기가 되고 또 배우로서 이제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연기가 되겠죠. 제 고향 순창 하면은 언제든지 그리운 곳이고 또 장태에서 그 국밥, 비창 순댓국, 그런 <laughs>
아따, 이걸 몰랐네.
또 새해를 맞이했습니다. 여러분 더 힘을 내시고 머지않아 좋은 일이 있을 걸 우리가 기대하면서 더 용기를 내시고 힘내서 화이팅!